경찰차에서 여행용 가방 여러 개가 무더기로 나옵니다. 가방이 열리자 현금 다발이 쏟아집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버스공제조합 충남지부에서 사라진 공금 중 일부입니다. 당시 조합 공금을 빼돌린 일당은 건설업자 윤모 씨와 조합 총무과장 박모 씨, 그리고 재미교포 이모 씨까지 모두 세 명. 당시 경찰은 범행 직후 홍콩으로 도망치려던 건설업자 윤 씨를 공항에서 붙잡아 훔친 공금 이십억 원 중 십오억 원을 회수했습니다.
여기저기 보증 선 것 때문에 아마 그 저기 월급 압류가 들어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하지만 총무과장 박 씨는 나머지 오억 원을 가지고 일본으로, 공범인 재미교포 이 씨는 미국으로 달아났습니다.
미검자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추적 수사를 해서 검거할 것입니다.
경찰이 인터폴에 공조를 요청했지만 피의자가 해외에 잠적하면서 장기 미제 사건으로 남았습니다. 그러다 사건 발생 이십사 년 만인 지난해 시월 재미교포 이 씨가 입국하면서 공항에서 현행범으로 체포된 겁니다. 장물 보관죄의 공소시효는 칠 년. 하지만 범인이 형사처분을 면할 목적으로 국외로 도주할 경우 공소시효는 정지됩니다. 범행 이십사 년 만에 법정에 선 이 씨에게 법원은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이 씨가 미국으로 달아나 오랜 기간 수사와 재판에 협조하지 않았지만 공금 십오억 원이 회수됐고 직접적인 이득을 취하지 못한 점을 양형에 반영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정재훈입니다.